짜잔! 내가 누구게? 맞아. 너만의 혁이야. 네가 맞힐 거라고 알고 있었거든. 그래서 살짝 허술해도 괜찮다고 봐. 응, 집에 가는 길인데 너한테 지금 당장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새해 복 많이 받아. <laughs> 역시 우린 통한다니까. 새해 인사도 동시에 말하고. 무슨 일이 있어서 늦는 건 아니고 길모퉁이에 있는 인기 제과점에서 새해맞이 신제품이 나왔길래 줄 서고 있어. 새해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달콤한 디저트를 나눠 먹으면 더 달콤하고 사랑 넘치는 새로운 한 해를 보낼 수 있대. 조금 있으면 내 차례다. 이만 끊을게. 10분 뒤면 따끈따끈한 디저트를 가지고 집에 도착할 거야.
여보세요? 목소리 잘 들려요? 나예요, 백은후. 설 기간이라 공항이 너무 복잡해서 밖으로 나와야만 통화가 돼서요. <laughs> 걱정하지 말아요. 급하게 진행되긴 했지만 이번 해외 의뢰건도 꽤 잘 해결됐어요. 내가 금방 가서 정리를. 벌써 다 준비했다고요? <laughs> 그럼 바로 자동차 여행을 떠날 수 있겠네요. 그럼요. 당연히 기대되죠. 올해는 우리 둘이 처음으로 밖에서 새해를 보내는 거잖아요. 비행기에서 내리기 전에 일정표까지 확인했어요. 아니요. 예정된 일정은 괜찮아요. 내가 이후에 추가한 이벤트가 조금 있어서요. 그게 뭔지는 일단 비밀로 해도 될까요? 여행하다가 공개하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아서요. <laughs> 좋아요. 그러면 당신은 우선 좀 쉬고 있어요. 차 기다리고 있으니까 금방 집에 도착할 거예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아, 여기가 좀 시끄러운데 제 목소리 잘 들리나요? 맞아요. 저예요, 윤노아. 네, 방금 시장에서 나왔어요. 쇼핑 목록에 적어둔 장식품들은 다 샀고요. 그렇지만 올해의 전지는 전에 샀던 것들이랑 조금 다를 거예요. 꽃을 테마로 한 건데 양귀비랑 장미 두 가지 디자인이 있어요. 새해 첫날에 창문에 붙이면 문이 열리고 닫힐 때마다 전지공예가 서로 겹치면서 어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이건 새해에도 지금처럼 함께하고 영원히 떨어지지 않을 거란 걸 의미하는 거예요. 저도 정말 기대돼요. 금방 집에 도착할 것 같네요. 조금 있다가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누나. 어? 잘 안 들리니까 내가 누군지 말해달라고요? 난 누나가 제일 제일 사랑하는 신우예요. <laughs> 장난인 거 다 알고 있었어요. 배경음악이 방해해도 누나는 단번에 내 목소리를 알아챌 수 있을 테니까요. 음? 음악이 엄청 신난다고요? 오늘 밤에 있을 설 특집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 그래요. 출연자는 유신우, 시청자는 당연히 누나. 사실 오늘 밤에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했는데 그새 못 참고 전화로 다 말해버렸네요. 관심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아직 디테일을 좀 더 손봐야 해서 끝나면 바로 데리러 갈게요.